좀 전에 저희가 기자회견에서 밝힌 것 같이 탄핵을 기각시키고 또 대통령 복귀를 희망하는 백인 시국 선언문 낭독 있고 우리 교수님들 또 우리 변호사님 또 예준배 위원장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국민적인 바람이 뭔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제 그저께 모 일간지 보도를 통해서 그런 의견이 개진된 걸로 아는데 그것은 어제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이제 부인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최후 진술에서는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경위나 어떤 당위성, 그리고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 어떤 국민 눈높이에 맞는 국가적 과제들에 대해서 말씀이 있으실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기 단축형 개헌이 있다, 뭐가 있다, 이것은 지금은 이제 변호인단이 부인한 대로 그 뜻대로 알아봐 달라, 그 뜻대로 인정해 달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누구보다도 현재 정치권이나 또 언론에서 얘기하는 국가적 과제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국민적인 눈높이에 맞춰서 대통령께서 말씀하실 거다. 그래서 어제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임기단축 개헌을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그 부인한 대로 일단 받아들여 주십사 이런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공수처 검사들의 임기 연장, 또 검사나 수사관의 또 이 조직 확장 등을 또 공수처가 지금까지 요구해 왔던 거에 대해서 개정안을 낸 것 같은데 그거 아마 받아들이지 않을 거예요. 아마 보면 지금까지 공수처가 매년 200억 이상의 예산을 씁니다. 지금까지 3년, 4년째 아닙니까? 그런데 공수처가 기소된 사건이 딱 4건입니다. 구속영장 거의 다 기각됐습니다. 요번에 처음으로 몇 건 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만은, 그래서 공수처가 제가 지금까지 대통령 탄핵과 중심에 있었던 이 소추기, 이 어떤 사정기관, 수사기관 아닙니까? 그런데 공수처가 해왔던 여러 가지 어떤 위법 수사, 영장 청구, 또 그리고 어떤 이 법원에 대한 어떤 이 쇼핑 등등 이것을 보면은 공수처 이 검사들을 늘려주고 또 어떤 기간 연장을 시켜주고 이거에 대해서 국민이 납득하지 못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국민의힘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라 보고요. 그래서 그게 어느 민주당 의원이 발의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공수처가 지금까지 보면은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불법 수사처 같이 된 격이고요. 또 지난번에 서울중앙지법 또 동부지법에서 각각 16건 또 한 건 대통령을 피의자로 하고 이 통신영장 또 압수수색영장이 기각된 바 있고요. 또 주요 임무 종사자들에 대한 영장 등 해서 중앙지법에서 16건, 동부지법에서 한 건 기각이 당했습니다. 결국 대통령에 대한 통신영장조차도 중앙지법에서 발부받지를 못하는데 당연히 서부지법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냐. 아시다시피 오동운 공수처장은 우리법 연구회 후신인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원분이시고, 또 그리고 1차 체포영장을 발부한 이순영 부장판사, 또 구속영장을 발부한 차은경 부장판사, 다 우리법 연구회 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 모든 문제, 영장 쇼핑 문제, 더군다나 제가 1월 초부터 이 중앙지법에서 영장 기각당한 거에 대해서 두 군데로부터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문제를 공론화시키고 사실 답변해달라고 했는데, 서울중앙지법에서도 심지어 12월 3일 비상계엄 이후에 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대통령과 관련된 체포든 구속이든 압수수색 영장이든 모든 영장을 발부받은 게 있느냐 했더니 1월 9일 날 오동운 공수처장이 장동건 의원의 질의에 대한 답변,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적이 없다. 청구한 적이 없다. 딱 요 답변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신영장, 압수수색영장 등 이거에 대해서는 아예 은폐를 해버렸다. 서울중앙지법의 이 담당자들이. 그래서 공수처하고 서울중앙지법 원장 아니면 그 실무자하고 짬짜미 의혹이 있다. 서울중앙지법 원장도 김모 원장님도 어디 소속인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제가 듣기로는 또 그분도 우리법 연구회를 듣고 있거든요. 도대체 그래서 어떤 이 대통령 이 구속시키는 공수처는 대통령 체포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목적.
그래서 이게 다 짬짜미로 이루어진 것 같은 그런 정황, 그런 거에 대해서 핀셋 국정조사가 필요하다. 공수처, 또 서부지법, 중앙지법 관계자, 그래서 제가 이걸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정리드리면은 공수처가 불법 수사처가 됐고 또 은폐처가 돼버렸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1월 9일 날 오동훈 공수처장이 장동혁 의원에 대한 질의 답변에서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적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1월 15일 날 공수처의 서면 답변에 의하면은 대통령에 대한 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없다. 그런데 대통령 측 변호인단에 의해서 12월 6일, 12월 8일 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통신영장, 압색영장이 기각된 사실이 드러났고요. 특히 영장번호 2024-6번은 영장 자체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다 진실을 밝혀야 된다. 또 1월 16일 서울중앙지법의 답변에 의하면은 제가 답변을 받았습니다마는 딱 한 가지, 모든 영장 일체 12월 3일 이후에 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영장 일체에 대해서 발부한 사실이 있느냐, 공수처가 청구한 적이 있느냐 그랬더니 딱 오동훈 공수처장의 답변만 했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적이 없다. 딱 그 답변하고 나머지는 다 가렸다. 은폐했다. 결국 공수처의 은폐 조작 사건에 같이 중앙지법이 같이 짬짜미한 격이 돼버렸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진실을 밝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